얼씨구 좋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서딸 꽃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소리에 힘이 들어있어 다행이지만 힘만으론 부족하다. 더 정진해라.
예. 그럼 제가 황진이
들어가 봐라. 다음.
다음은 이수이. 화이팅! 소리는 군밤타령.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연평바다에 얼싸 바람 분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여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달도 맑다 달도 맑아 우두강산에 얼싸 저 달이 밝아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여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잘했다. 근데 황진이 하기엔 너무 어리구나. 들어가 봐라. 다음.
다음은 최정원. 소리는 가시버시사랑.
이쁘다.
개덩이 같이만 살아라. 환하게 환하게 달덩이 같이만 살아라. 둥글게 둥글게 화촉동방 밝은 불에 깨가 쏟아지도록 난지군지에 별이 앉아 돈 냄새가 나도록.
많이 늘었다. 시집 갈 생각이냐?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신이 나서 불러놓고는 어떻게 하셨냐니. 시집은 좀 더 있다 가거라.
그럼 제가 황진이입니까?
황진이 말고 다른 거. 다음.
다음 정은선. 소리는 신고산 타령.
신고산이 우르르 하늘쳐가는 소리에 보고산 금액이 안부지 마사누나 어랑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지저귀는 선새들아 너는 무산에 보이어 밤이 가고 날이 새도 어제도록 우느냐. 어랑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의상이 너무 화려하구나.
좋은 걸 입으라고 하셔서요.
화장은 진하고 액세서리는 너무 많고.
다 보신다고 하셔서요.
넌 누구 제자냐?
저야 선생님 제자죠.
다른 선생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네?
은선이는 다 좋은데 소리가 허하다.
네? 무슨...
네가 부르는 소리여야 하고 네가 보이는 소리여야 한다.
잘 모르겠습니다.
연습을 더하면 알게 될 것이다. 들어가, 들어가 봐라.
네.
다음.
다음 윤미영. 소리는 긴 아리랑.
만 경 창파 거기 둥둥 뜬 배
들어가 봐라.
다 끝났습니다.
배역을 발표하겠다. 황진이, 윤미영.
네?
다른 배역은 박 선생님한테 듣도록 해라. 공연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다. 열심히 노력해서 후회 없는 공연 되도록 해라.
야, 네가 황진이구나. 야, 나는 네가 일 등 할 줄 알았어. 내가 이 등이고. 선생님이 아마 그것 때문에 끝까지 고민하셨을걸.
야, 황진이 동생 없냐? 나 동생 할게. 황숙이 어때? 어때?
야, 밴드 만들고 황진이 팬카페 만들어 빨리.
미영아, 너 이참에 이름도 바꿔. 황미영 어때? 황미영.
어, 꿈 같아. 내가 황진이를 한다고?
<laughs>